자녀가 학교 안 갈래요라고 선언한다면 부모는 어떤 기도를 하게 될까요? 저는 그날부터 이렇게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딱 하나만요. 졸업만 하게 해주세요. 공부 잘하라는 것도 상을 받으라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제 바람은 단 하나, 딸이 고등학교를 졸업해주는 것. 그게 전부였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통해 꼭 나누고 싶은 한 문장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실패한 부모의 자리에서도 자녀의 인생에 개입하십니다. 저희 둘째 딸은 어릴 적부터 감성이 풍부하고 자유로운 아이였습니다. 그런데 고등학교에 들어가면서 점점 학교를 가지 않기 시작했습니다.
엄마, 학교는 나한테 감옥 같아. 왜 다들 이걸 정상이라고 말하는 거야? 그냥 자퇴하고 검정고시 보면 안 돼?
그때부터 매일 아침이 전쟁이었습니다. 출근길에 아이를 깨우고 전화로 등교를 확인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학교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어머니, 학교로 한번 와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저는 덜컥 겁이 났습니다. 이번엔 혹시 퇴학 얘기인가? 교무실 문 앞 손잡이를 잡은 채 한참을 망설였습니다. 문을 열고 선생님의 눈을 마주친 순간 그 눈빛 속에서 이렇게 느꼈습니다. 예수님이 이 선생님의 마음 안에 계시는구나. 하나님은 제가 놓친 자리를 누군가를 통해 돌보고 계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실패한 부모의 자리에서도 자녀의 인생에 개입하십니다. 가련하고 가난한 자가 물을 구하되 없을 때 하나님은 그들을 버리지 않으시고 응답하신다는 그 말씀이 제게 현실이 되었습니다. 며칠 후 딸의 출석 문제로 학교 사정회가 열렸습니다. 출석 일수가 기준에 미달해 졸업이 어려워 보였지만 학교 측에서는 사정회를 열어 딸의 상황을 깊이 들여다보았습니다. 담임 선생님은 아이의 가능성과 진심을 믿고 간절히 증언해 주셨고 그 결과 학교는 예외적으로 졸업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아이의 성장이 드라마틱했다기보다 하나님께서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시고 상황을 인도하신 결과였다고 믿습니다. 졸업식 날, 딸이 손에 쥔 졸업장은 하나님이 저와 제 딸에게 주신 은혜의 표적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
내가 그때 한 번만 더 아이를 안아줬더라면, 그때 한 번만 더 눈을 맞췄더라면, 이런 생각이 계속 떠올랐습니다. 그런데 그런 제 마음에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는 한계가 있는 사람이지만 나는 너희 가정을 포기하지 않았다. 저는 많이 부족했지만 주님의 사랑은 결코 끊어진 적이 없었습니다. 지금도 자녀 때문에 마음 아파하는 부모님이 계시다면, 혹시 사역과 양육 사이에서 자책하고 계시다면, 이 간증이 작은 위로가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은 지금도 당신의 아이를 붙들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십니다. 그리고 그분은 당신의 기도도 절대 놓치지 않으십니다. 엄마는 목사님, 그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지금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다음 이야기에서 뵙겠습니다.